네, 안녕하십니까. 코선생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결국 일억을 돌파했습니다. 저희가 예상한 그대로죠. 네, 저는 일억 돌파할 거다라고 이미 예상을 했었죠. 네, 이게 트럼프에 대한 관련 이슈가 많이 터지면 터질수록 어, 올라올 건데, 지금 사실 살짝 불안한 게 미 대선 관련돼 가지고 잠시나마 말씀을 드리면요. 어, 지금 트럼프가 우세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해리스가 어, 라틴계와 그리고 어, 흑인에 대한 이 투표 비율이 너무 낮아졌던 그런 시기에 트럼프의 어, 우세를 조금 점치는 뉴스들이 많이 나와줬는데, 트럼프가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해리스는 어, 또 다른 쪽으로 어, 흑인들의 지역과 흑인들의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다시 한번 지지율을 높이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미 대선의 결과는 정확하게 예측을 하긴 좀 어렵고요. 이 미지수로 남아 있다라는 이 상황 속에서 어, 비트코인이 일억 원이 돌파가 된 점도 그렇고, 그리고 도지코인도 이백사십육 원을 돌파가 나와주면서 이백사십오 원 돌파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상향 추세가 좀 강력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이 부분이 아주 흐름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시바이누 또한 상승장이 지속이 되고 있죠. 그리고 시바이누 차트를 좀 보면요. 어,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제 영상을 못 올렸어요. 아파가지고 제가 촬영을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좀 괜찮은 상황이고요. 어, 그 전전날, 그러니까 월요일이었죠. 월요일날 제가 여기 그려놓았던 요 추세선, 월요일날 제 시바이누 영상을 보시면 확인이 되실 텐데, 요 추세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정확하게 아랫단에서 어, 뚫고 내려오는 요 방향성이 나오지 않고요. 다시 한번 상승장이 나와주면서 이 빗각, 이 빗각을 그대로 터치를 하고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간단하게 여 밑에 있는 추세선을 살짝 지워주고요. 자, 이 전 저점인 딱 요 구간. 자, 전 저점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보시면요. 여기가 전 저점이 아닙니다. 바로 여기 요 구간이 전 저점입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해서 전 저점은 여기가 형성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게 한번 꺾여준다라고 한다면요. 얼마입니까? 딱 여기죠. 영 점 영이사 구 원. 딱 여기를 저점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어, 한번 눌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요 구간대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어, 요번에는 영 점 영이칠 원이 아닌 영 점 영이팔 원을 어, 기준으로 삼아가지고 어, 요때 추가적인 매수 잡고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요 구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시월 삼십일이거든요. 자, 십일월 일일부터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투자자라면 무조건 무조건 진행을 해야 되는 건데, 자, 미 대선이 사실 이 코인 시장의 결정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비트도 그렇고요. 도지뿐만 아니라 요 이더리움은 사실 이 움직임의 이 파동 자체가 굉장히 미약합니다. 사실 이더리움의 이 이슈 같은 경우는 좀 약세가 되는 이십사 년이었다. 이렇게 좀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고요. 이 비트코인과 도지코인 그리고 밈코인 중에서는 요 시바이누 요 세 가지가 저는 삼 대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오늘 미국 증시의 동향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미 증시의 동향이 왜 중요한가를 봤을 때 이 트럼프와 해리스가 가고자 하는 이 추구하는 방향성, 이 정치 성향 같은 거를 보게 되면요. 일단 이 증시가, 미증시가 하락을 했고 팔월과 구월에 이렇게 저조했던 모습을 보이는 결정적인 이유가 뭐였습니까? 바로 고용시장, 이 고용지표 관련된 부분이 어, 하락을 해주면서 어, 구인 건수 같은 경우도 구월 달에 칠백 얼마입니까? 사십사만 건으로 해가지고 전월, 전월이 칠백팔십육만 건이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팔월 대비해서 줄었습니다. 근데 팔월보다 더 안 나왔던 게 또 칠월이었죠. 그러니까 구월이 어, 칠월 달보다 어, 팔월이 더 안 나왔고 팔월 달보다 구월이 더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안감이 어, 증폭이 될 텐데 이게 시월 달 같은 경우에 이런 발표가 미 대선 이후에 나옵니다. 근데 구월 달께 이미 발표가 됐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방향성이 어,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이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는, 사실 고위층, 이 부자층보다 어, 서민층이 훨씬 더 많죠. 보통 다 국가의 비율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서민층에 대한 이 투표, 요게 어디로 갈지가 당장 미지수인데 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해리스가 우위를 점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리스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아니라 현재 미국의 상황이 해리스 쪽으로 조금 더 어, 기울 가능성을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해리스가 되었을 때 시바이누는 떨어지냐? 그건 아니죠. 자, 해리스가 되었을 때 떨어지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 바로 비트와 도지. 요 두 가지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 도지가 왜 오릅니까? 이 트럼프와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 이 두 사람이 이 정치 성향과 그리고 지지하는 방향성이 동일하기 때문에 어, 트럼프가 되었을 때 이 차 전지부터 해가지고 전기차, 이 테마주가 아, 오를 가능성으로 수혜주를 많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해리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뭐 마리화나 그리고 뭐 대마, 뭐 같은 말이긴 한데, 그리고 바이오 이렇게 있죠. 어, 그리고 반도체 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수혜주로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일단 코인을 얘기하기 전에 이런 전반적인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는요. 코인 시장도 네, 경제적인 영향을 받는다. 네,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상승세가 나와준 졌는데 여기 이백사십 일선이 꺾였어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이날의 꺾임 현상이 어, 반영이 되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래갖고 어, 선향적 추세 같은 경우는 여기 이십 일 그리고 육십 일, 백이십 일 요 정도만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이렇게 세 가지가 정배열이 명확하게 나와줬고 어, 육십 일과 백이십 일의 이격도가 네, 점점 벌어지고 있으면서 시바이누는 조금 더 좋은 모습을 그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 전 고점에 대한 돌파가 한번 나와줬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는 힘이 더 실릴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 차적으로 시바이누의 목표 가격은 영 점 영이칠 원에서 영 점 영이팔오 원으로 네, 상향 조정을 해도 충분한 파동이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진짜 실질적인 요 현재 추세의 고점, 이 추세 고점에서의 요 가격, 영 점 영이팔오 원, 이게 딱 이 가격이거든요. 이거의 돌파가 나와줘야 어, 우상향 추세로 가장 강력하게 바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시기상 딱 언제입니까? 요거 요렇게 가-, 요렇게 갈 것 같거든요. 요렇게 이거에 대한 돌파 시점이 나오는 시기는 정확하게 십일월 오일일 것 같습니다. 그죠? 미 대선, 대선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요 기대값이다. 요렇게 볼 수 있는 파동이 명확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투자자의 이 비율이 많지가 않아요. 제가 저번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게 전 세계적 비율로 봤을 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어, 투자자 관점, 그러니까 보유자, 이게, 이게 즉 보유자라는 뜻인데 장기적인 측면인 거죠. 이게 육 퍼센트라는 겁니다. 나머지 사 퍼센트는 뭡니까? 단타의 민족, 네, 단타성, 단타성이라는 겁니다. 사 퍼센트가 단타하는 사람들인데 이 육 퍼센트는 사실 뭐 장기적인 측면으로 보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 육 퍼센트를 쪼개보면요, 진짜 투자, 가치 투자 관점으로 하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나머지 사 퍼센트는 물린 사람들. 이 시바이누도 어, 이 하락 조정을 할 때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요번 대선 일주일도 안 남은 이 시기에서 영 점 영이팔오 원 요거를 돌파하는 날은 정확하게 십일월 오일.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도 영, 십일월 육일이 되겠죠. 딱 요때, 요때 오일과 육일. 이 트럼프 지지율이 발표가 되면서 당선이 확정이 된다 그러면은 요렇게 뜰 겁니다. 요렇게. 자, 그래서 시바이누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아직 투자를 안 하신 분들은 요 가격대가 왔을 때 투자를 하셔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날에 쌓여있는 요 가격대에서 요날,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요게 상승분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트럼프의 어, 당선 확률이 굉장히 높게 리서치가 나왔다. 그 리서치 결과론이 뉴스에서 많이 보도가 됐거든요. 어, 그거의 영향도 가장 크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 안에 이제 미국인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각종 세력들도 포함이 될 가능성도 염두를 해두셔야 되겠고요. 이 미국 시장 내에서, 미국 상황 내에서 트럼프의 우세가 얼마나 커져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많은 조사를 해보시면은 투자하는 방향성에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올라왔죠. 이 추세 파동에 대한 분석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눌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 눌렸다가 올라가는데 이 눌림목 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석을 좀 한번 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요 저점까지가 아마, 어, 눌림 구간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투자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어, 또 선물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요. 요 선물까지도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어, 딱 스무 명 정도, 네, 어, 종목 발굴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데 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 기본적으로 못해도, 어, 네, 제가 좀 자료를 좀 갖고 왔습니다. 못해도 삼십 퍼센트에서, 어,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일 주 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일 주 수익 종목, 그리고, 어, 네, 단타 종목까지도 같이, 어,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딱 스무 명 분들에게만 이 종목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제가 모자이크 처음 처리를 했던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어, 그런 가격대들이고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이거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몇 명에게만? 딱 스무 명에게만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너무 많아지면은 또 이게 어, 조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밑에 있는 번호 칠육이칠 구오사삼 칠육이칠 구오사삼 번으로 제가 여기 지금 하단에도 좀 써놓긴 하는데 어, 이 스무 명 분에게 어, 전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요, 이 종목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거 수익은 제 인증 내역이니까 여러분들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금액대가 크진 않아요. 어쨌든 단타와 스윙으로 좀 참여를 하게 되면요, 백만 원 단위, 네, 천만 원 단위 요 정도만 가지고 가셔도 충분히 충분히 월 수익을 하루 만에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점. 어, 삼십팔 퍼센트, 뭐 삼십일 퍼센트 요 정도만 올라줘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많이 있기 때문에 딱 스무 분에게만, 이번 달 한정입니다. 딱 스무 분에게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어, 칠육이칠 구오사삼 번으로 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종목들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 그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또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이런 식으로 어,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가격대 그리고 목표차 그리고 비중까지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연히 뭐 각종 뭐 시황 뉴스까지도 같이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이런 거 좀 어, 받아가실 분들은 어, 텔레그램 입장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전 뒤에다가 뭐 입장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전 보내주시면 저랑 이제 소통을 하면서 어, 텔레그램 방도 같이 들어가고 싶다, 종목도 받고 싶고 텔레그램 방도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어, 문자 같이 소통하면서 얘기해 주시면요, 다 입장 시켜드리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스무 명 분들 중에 종목만 받으시는 게 아니라 어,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정보들 그리고 꾸준한 종목 이런 것들도 다 받아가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어쨌든 수익을 내시는 데 있어서 어, 저 코선생이 아 정말 저는 이제 깊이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저를 발굴하셔가지고 저를 믿고 문자를 주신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어, 매일같이 제가 진짜 약속을 드릴 수가 있, 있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 현황을 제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뭐 칠 점 이팔 퍼센트, 십육 점 팔구 퍼센트 해가지고 이거 이번 달 수익도 냈고 어, 매일같이 단타까지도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 네, 단타 종목, 단타 코인을 매일 받는 방법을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칠육이칠 구오사삼 번으로 전이라고 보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단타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어, 단타 종목 또한 어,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고 매일 십육 퍼센트에서 어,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어, 충분히 하루 일당으로 어, 넉넉하죠. 월급을 하루 만에 벌어가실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은 어, 저 코선생 밖에 못합니다. 정말 깊이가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알려주는 거 말고 실제 수익률 현황을 공개를 함으로써 어, 여러분들에게 신뢰성을 좀 더 드리고 싶어요. 어, 저는 실전 매매 투자 경력 어, 많고요. 그리고 일 위도 했었기 때문에 저는 정말 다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단타 코인 이거 제가 종목 추천해 드릴 거니까 어, 필요하신 분은 전이라고 같이 보내주시면서 뒤에다가 단타라고 같이 적어주시면 이 단타 코인 종목들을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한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떠한 돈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그냥 단순하게 제 재능을 기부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이렇게 종목 추천과 수익률까지 어, 챙겨드리면서 어, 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하고 싶습니다. 같이 매매하면서 저희 전부 다 부자가 되는 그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저 코선생이 되도록 할 테니까요. 어, 필요하신 분들, 나는 이 종목들을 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 칠육이칠 구오사삼 번으로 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진행하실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